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이런 네온 사인 효과를 줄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여기서 글씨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뭐 D라고 쓸게요. 글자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꼴을 바꾸겠습니다. 글꼴을 이제 이쁜 걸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래서 글꼴 내 마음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글꼴을 바꿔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FX 가서 스트로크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그라디언트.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색깔은 이런 식으로 진한 거, 연한 거, 진한 걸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을 이런 식으로 진한 거, 연한 거, 진한 걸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꿨으면은 여기 사이즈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스타일에 보시면은 shape burst라고 이제 이게 숨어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스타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퍼지는 효과 나올게요. 그래서 아우터로 가서 이거를 이제 빨간색 계통으로 바꾸신 다음에 스프레드랑 사이즈 올려서 이렇게 퍼지는 효과 주겠습니다. 퍼지게. 그리고요, 이제 OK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얘 까만 배경 없애고 싶을 때는 이 필만 0으로 주시면은 이렇게 없어집니다.